잠깐만요. 중간에 그냥 화면이 또 끊어져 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자, 다시 한 번 더. 그래서 이제 음이라는 거는 소화기 생성물, 구토, 영만, 복중내명을 치료할 수 있고, 복중내명이라는 거는 결국은 장명하고 마찬가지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지표성을 보면 보통 이제 빈증이 많은 그런 약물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지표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근데 이제 반하 같은 경우도 상당히 빈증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지표성이 떨어지느냐 하면은, 이 이제 지금 우리가 여기 밑에서 배울 개별 방제에는 보면 이제 반하제들 중에서 이렇게 다른 약들하고 특히 이제 뭐 황련황금, 인삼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시호 같은 것들, 마황세신 요런 것들을 제외한 약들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반하제의 이제 빈증을 보고서 접근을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그죠? 그 약들에도 보면, 그죠? 반하가 많은 양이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황금, 황련제, 인삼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반하제라고 했을 때는 그런 약들을 전부 다 뺀 것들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여기서 다루기 때문에 지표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물론 이제 시호탕도 그렇고, 소시호탕도 그렇고, 뭐 황련탕도 그렇고 전부 다 반하, 그죠? 소함흉탕도 그렇고 반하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것도 반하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면 별 문제가 아니지만, 보통 우리가 보면 황련제다 그랬을 때는 황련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게 되지 반하에다 포커스를 잘 안 맞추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지표성은 상대적으로 떨어지지만 그 약들을 보면 반하가 군약으로 돼 있어요, 대부분. 자, 그래서 이제 약능가설을 보면 이제 서양의학적으로 이제 그러면 반하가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를 살펴보면, 우리 몸에서 이제 장기 점막 조직이 외물과 접촉 시 발생한 대사 부산물, 담음과 그로 인한 제반병증을 치료한다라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뭐 인후점막, 기관지점막, 위장, 대소장 점막, 자궁 및 부속기의 점막, 그 다음에 뭐 기타 피부 점막, 뭐 코하고 뭐 이런 데까지 전부 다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이제 점막들은 보면 mucous membrane이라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그러니까 mucus를 내보내죠. 그런 이제 점막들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은 결국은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죠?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뭐 이물질들도 될 수 있고, 뭐 먼지 같은 것들도 될 수 있고, 뭐 세균이나 그런 것들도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그 이제 요 점막에 닿으면 일단 mucus를 내보내서 걔네들이 우리 몸에 해롭지 않은 그런 상태로 이제 분해를 시킨다든지, 그죠? 소화기에서는 그런 식으로 하죠. 그렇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가래를 통해서 바깥쪽으로 이제 필터링을 해내는, 끈적끈적한 가래가 그런 먼지나 그런 것들을 필터링을 해내는 그런 과정이라고 봤을 때, 이제 결국은 그 이제 그러니까 면역계 일종이라고 보실 수 있죠. 이것들도. 그래서 이제 그런 외부하고 접촉하는 그런 부분들, 뭐 이제 입도 될 수 있고 코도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인후 부분도 될 수 있고 뭐 이제 소화기 내 부분이 전부 다 이제 외부하고, 그죠? 연결이 돼 있는 상태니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여자 같은 경우는 자궁까지도 이제 외부하고 접촉을 하게 돼 있으니까 그런 데는 이제 mucus들을 내보내서 이제 우리 몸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비뇽병류를 보면 뭐 이제 소화기 질환, 그 다음에 호흡기 질환, 그 다음에 뭐 피부 질환 같은 것들도 치료할 수 있고, 종양 질환, 뭐 여기선 생식기 쪽을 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까지도 다 이제 그죠? 담음, 그죠? 담괴라고 보고서 담핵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치료할 수 있을 거다라는 게 이제 반하제에 대한 기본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녹화하는 게 보니까 한 뭐 십몇 분 지나면 중간에 또 끊어지네요. 하여튼 끊어질 때까지 제가 하고서 그리고 또 다시 끊어지면 새로 시작하는 형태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반하제 그랬을 때 여기 밑에 나오는 뭐 저기 대반하탕, 소반하탕 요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그다지 많이 쓰는, 그죠? 임상에서 많이 쓰는 약들은 아닐 거예요. 거기 뒤에 나오는 이제 반하 후박탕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쓰는 그런 약이지만요. 그래서 뭐 이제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그래서 대반하탕 보면 이제 반하가 24에서 48, 인삼은 6, 백밀 16, 이제 꿀이 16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이제 보통 형색 성정을 보면 수척한 사람들, 그죠? 반하가 많이 들어가는 약경우, 뭐 이제 좀 이렇게 퉁퉁한 사람들 있죠? 얼굴이 허옇고 그냥 퉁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이제 몸 안에 담이 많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기는 하죠. 그죠? 그런데 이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화기가 좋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소화는 잘 되고, 그리고 이제 충분히 잘 먹고 소화를 잘 시키는데, 이제 먹는 양이 지나쳤을 경우에 이제 살이 찌면서 허옇고 좀 이렇게 피둥피둥 <laughs> 그런 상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몸 안에 담이 있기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소화기가 뭐 소화기 증상이 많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이제 우리가 말하는 증상들 있죠. 구토라든지 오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다지 심하지는 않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소화가 잘 되는 사람들은. 근데 이제 그런 오심 구토가 있고 그런 사람들은 잘 못 먹는 사람들이겠죠. 아무래도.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경우 이제 형색 성정을 보면 이제 못 먹으니까, 그죠? 수척할 거고, 그리고 이제 얼굴은 허옇고 누렇거나 허옇을 거고, 이제 음적인 사람들, 그죠? 그런 사람들일 거고, 증상을 살펴보면 이제 오심구토, 차멀미, 임신오조, 뭐 식욕부진. 식욕부진이라는 자체가 이제 우리가 불식하고 뭐 식욕부진을 보통 저기 같다고 보는데, 이제 소화 불량하고를 따져보면 이제 먹는 양이 적기 때문에 이제 소화 불량이 없는 경우가 있죠. 그죠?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는 보면 이제 인삼 양이 적기 때문에 이제 저기 반하에 비해서 인삼 양이 훨씬 적죠. 그죠? 4분의 1, 뭐 아니면 8분의 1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그 뭐 소화 불량은 없는데 이제 양이 적은 사람들, 조금만 먹어도 금방 배불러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이제 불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인삼이 고쳐주기는 하는데, 여기서는 사실 인삼의 양이 워낙에 작기 때문에 그것까지 뭐 이렇게 다 고치는 그런 의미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마 이제 반하가 중점이 돼서 이제 주로 오심구토를 치료하는 약이다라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인삼이 소량이라서 소화불량은 없지만, 이제 소화불량은 없고, 그리고 이제 변비 경향이 뭐 이제 먹은 게 없으니까, 그죠? 변비일 가능성이 많을 거고, 그리고 이제 구토가 저명할 경우에 이제 대반하탕을 쓴다라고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차멀미, 임신오조, 그 다음에 과음 후에 이제 오심구토가 심할 때, 요럴 때 이제 대반하탕을 쓰는데, 보통 우리가 술 먹고 나면 이제 꿀물 마시죠, 그죠? 그 꿀물 마시는 효과하고 아마 비슷할 거예요. 인삼하고 꿀하고 반하하고 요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꿀물이 들어가면 결국은 그 알코올을 분해해서, 그죠? 그 뭐죠? 이제 나중에는 물하고 저기 이산화탄소로 바뀌는 그 과정에 들어가는 이제 에너지를 꿀물이 이제 공급해 준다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소반하탕, 대반하탕이 있고 소반하탕이 있어요. 소반하탕에는 인삼하고 꿀 대신에 생강이 들어가죠, 그죠? 반하량도 작고, 반하량도 그냥 24, 그 다음에 생강하고 생강이 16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제 소반하탕 같은 경우도 이제 대반하탕하고 형색 성정은 같고요. 신체 증상으로 보면 이제 뭐 오심하고 이제 식욕 부진이 있는데, 구토가 없는 경우, 오심이 있기는 있대 심하지 않고 구토까지는 없다. 그랬을 때 이제 소반하탕을 쓴다. 대반하탕하고 비교하면 그렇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것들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제 결국은 이것도 임신 5조 같은 데도 쓰죠. 근데 이제 그 뭐죠?
임산부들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메슥메슥거리고 구역질은 나는데 실제로, 그죠? 토하지 않는 경우는 소반하탕 정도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생강반하탕은 반하 12에 이제 생강즙이 40이다 라고 돼 있는데 결국은 이제 저기 뭐야, 똑같은 거죠. 그죠? 반하하고 생강하고. 그래서 생강즙이 지금 40ml면 생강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 건지 그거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그 물음표를 쳐놨는데, 뭐 생강반하탕이랑 소반하탕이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생강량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생강이 보통 들어가면 저기 트름 같은 것들, 트름 많이 하는 사람들 있죠? 밥 먹고 나면 트름하고 나중에 한참이 지났는데도 트름하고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죠. 생강사심탕 같은 것들도 있고, 뭐 복령감초탕, 복령감초탕에도 아마 생강이 꽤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또 무슨 그런 이제 뭐죠? 트름을 주치를 하는 그런 이제 생강이 많이 들어간 약인데 지금 당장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반하가 복령탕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소반하탕에다가 복령이 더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반하탕하고 같고, 그리고 소반하탕증에 입면장애형 불면이 있는 경우 복령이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이제 뭐 오심식욕부진은 마찬가지고, 이제 그 복령 때문에 이제 사람이 좀 예민할 수 있고 불면이 있을 수 있고 그렇죠. 자, 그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하고주탕. 반하고주탕은 제가 직접 써보진 않았는데 뭐 목 아프고 목 쉬어서 목소리 안 나오는 사람들한테 아주 그냥 잘 듣는다는 뭐 그런 얘기를 그냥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반하고주탕은 보면 반하가 5개, 고주가 35에서 40ml, 달걀 껍질 1개. 그래서 이제 인통, 염증이 있는 인통, 그리고 이제 말을 많이 했을 경우, 이제 저같이 뭐 저는 사실 그렇게 <laughs> 말을 많이 하지 않는데도 이제 목이 쉽게 잠기고 이제 목 아프고 그러는데, 이제 결국은 폐가 약해서 그래요. 폐가 약하니까 이제 목도 약한 건데, 그런 사람들한테, 목이 잘 잠기는 사람들, 뭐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에 하루 종일 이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학생들, 말 안 듣는 <laughs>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루 종일 이제 말을 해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한테 이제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반하에다가 식초를 넣고 그다음에 계란 껍질까지 넣어서 이제 같이 끓인다라고 돼 있고, 그래서 이제 반하 산급탕, 그죠? 계지탕류에서 배운 반하 산급탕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제 인통이 더 심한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반하고주탕을 쓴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반하후박탕 볼게요. 반하후박탕은 이제 그 뭐죠? 매핵기에 쓰는 그런 이제 약인데, 물론 뭐 이제 다른 저기 소화장애나 뭐 호흡곤란 같은 데도 쓸 수가 있죠. 반하가 20, 생강이 10, 복령이 8, 후박이 6, 소엽이 4가 들어가는데, 이제 후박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이제 그 뭐죠? 기관지가 수축돼서, 그죠? 수축돼서 이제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것들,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고, 복령이 들어가면서 이제 입면장애형 불면 같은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죠. 그죠? 소엽 같은 경우는 이제 천해, 그죠? 그 기침 같은 것들, 그런 것들 이제 경미한 기침 같은 것들을 치료해 줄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형색 성정을 보면 형은 뭐 이제 그 소반하탕하고 비슷하지만 이제 뭐 그죠? 복령도 들어가고 후박 소엽이 들어가서 약간 이제 살이 찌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색도 백황가리고 성도 약간 이제 음적이면서 이제 교잡일 가능성도 좀 있고, 그리고 정 같은 경우는 이제 복령 때문에 뭐 이제 걱정을 많이 한다거나 긴장하고 예민하고 불안한 그런 경우가 좀 있고 그렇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신체 증상을 보면 입면장애형 불면이 있고 인후 불편감, 흉부 불편감, 천해 등이 있을 수 있고, 혹증으로 이제 현훈이나 소변분리나 오심 같은 것들이 이제 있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전부 다 뭐 복령증, 생강증, 뭐 이제 이런 것들이죠. 후박증. 자, 그리고 이제 방증 요점에 보면 요거하고 두 개가 비슷한 게 이제 복행감, 복령행인 감초탕, 복행감이라고 있는데, 복행감은 좀 더 그 숨참이 이제 훨씬 더 심하고, 그리고 호흡기 쪽 문제, 그러니까 행인이라는 자체가 이제 그 이렇게 천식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해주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약간 치우친 그런 처방이죠. 복행감하고. 그래서 구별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제 소화장애 같은 데도 쓸 수 있고, 뭐 호흡곤란, 뭐 매핵기, 흉만 같은 데 쓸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반하후박탕이에요. 그래서 이제 매핵기에 이제 전병, 정병전방, 정병전방 같은 경우, 후세방 같은 경우는 이제 사칠탕이라 그래서 결국은 요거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저기 대조만 더 들어갔죠. 그죠? 뭐 양도 약간씩 틀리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제 사칠탕 같은 경우는 이제 대조가 더 들어가서 이제 등 근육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좀 더 이제 또 호흡기 문제를 좀 더 이제 더 잘 해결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반하건강산이 있고요. 반하건강산은 이제 그러니까 생강 대신에 건강이 들어간 거죠. 그죠? 그래서 소반하탕증하고 동일하고, 소반하탕증에다가 이제 건강의 한리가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반하건강산을 쓸 수가 있고, 한리가 주소증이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환으로 처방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술 마시고 나면 뭐 이제 구역질 나고 토하고 그다음에 설사도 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죠. 그랬을 때 이제 환으로 처방을 하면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 오심설사 같은 것들 이제 빨리 막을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건강 인삼 반하환. 이제 인삼하고 건강이 육식 들어가는데, 이제 요것도 보면 뭐 그 이제 인삼해증, 그죠? 소화불량, 그 다음에 건강의 한리, 뭐 그 다음에 한산, 요런 것들을 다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약인데, 형색 성정을 보면 뭐 수척에서 중간 정도, 색은 백황이고 성은 음적이고 정은 안정이면서 이제 연변설사, 그죠? 건강이 들어가니까 한리가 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쉽게 설사하고, 그 다음에 반하 때문에 이제 오심구토가 있고, 뭐 건강이 또 한산까지 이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약이고요. 그래서 건강인삼 반하환을 보면 반하사심탕, 생강사심탕증 우리가 그랬는데, 반하사심탕, 생강사심탕 아직 안 배우셨죠? 다음번에 이제 저희가 배울 거예요. 황련하고 인삼 쪽 할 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사심탕증 같은데 이제 생강사심탕이나 반하사심탕은 사실은 좀 이렇게 체격이 좋아요. 환자들이 체격이 좋고 열이 좀 있고 오히려, 그죠? 그런데도 할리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증상은 그런데 보니까 수척하더라, 그죠? 그리고 체력이 약하더라. 그 다음에 반하사심탕 같은 경우는 양적이에요, 사람이 좀. 그죠? 근데도 이제 황련황금이 들어가 있으니까 양적인데 이 사람은 음적이고 불면도 없더라. 보통 황련이 들어가면, 그죠? 불면이 나타나는데 불면이 없더라. 그랬을 때 이제 건강인삼 반하환을 쓴다 라는 얘기죠. 자, 그다음에 이제 식체, 그러니까 건강인삼 반하환을 오심구토를 동반하는 식체에 쓴다라고 돼 있죠. 그죠? 임신 오저에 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그러니까 소화를 제대로 못 시키는 사람, 그죠? 이제 소화불량이 있고 그러면서 이제 할리가 있고 오심구토가 있고 이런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이 이제 식체가 돼서 이제 설사하면서 뭐 그죠? 오심구토도 있고 그랬을 때 이제 이 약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오는 그런 약들은 보면 이제 임신 오저에 상당히 많이 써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뭐 그런 얘기들을 했었죠. 반하제 쓰면 애 떨어진다 그랬죠. 그죠? 임신한 사람들이 <coughs> 임신을 했을 경우에 이제 반하를 쓰면 그러면 이제 그죠? 우리 몸에서 이제 그런 그 아기가, 그죠? 담괴 같은 그런 형태로 이제 존재하고 있을 때는 이제 아주 그러니까 저기 뭐냐 처음 3개월일 가능성이 많죠. 그럴 때 만약에 <clears throat> 그런 이제 저기 반하제를 쓰게 되면 그 담을 풀어내는 그런 성질 때문에 반하에 그것 때문에 애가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반하제를 꺼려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임상을 해본 결과 이 이제 노박사가 임상을 해본 결과 그렇지 않더라란 얘기죠. 반하를 쓰면 이제 오히려 그런 이제 그 이렇게 그죠, 오심, 그러니까 임신 오저 같은 것들을 해결을 해줌으로 인해서 오히려 밥을 잘 먹고 산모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서 애기한테는 악영향이 없더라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반하제를 이제 그 이렇게 임신 오조 환자들이 오시면 그러면 저기 적극적으로 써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임신 오조를 고쳐주면, 임신 오조가 뭐 이제 제가 직접 <laughs> 당해보진 않았지만 임신 오조가 상당히 괴롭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해결을 해주시면 그러면 이제 그 산모의 건강, 아기의 건강까지 다 이제 그 호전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주 그 뭐죠, 산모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처방으로 나와 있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그 뭐죠? 그러니까 반하가 많이 들어가는 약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반하제로 취급을 하지 않는 약들, 그런 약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것들을 정리를 해놨는데, 결국 요 부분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저기 배울 부분이에요. 반하사심탕, 생강사심탕, 뭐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황금하고 황련이 들어가고 인삼이 들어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다 다음 시간에 배울 부분이고, 거기서도 보면 반하가 전부 다 군약으로 돼 있죠. 그죠? 소함융탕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저기 사심탕류, 그 다음에 황련탕, 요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금 앞에서 배운 것들은 한번 이제 그냥 리뷰를 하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후생 반감인탕은 아직까지는 안 배웠는데 이것도 이제 인삼 쪽에서 나오겠네요. 소시호탕은 우리가 이제 이미 배웠었죠. 그죠? 반하삼급탕, 소청룡탕, 갈근가 반하탕 이렇게 있는데, 소시호탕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후종통형, 그 다음에 목현, 뭐 순건형, 그죠? 그 다음에 소양경 염증형, 그 다음에 이것도 저것도 아닌 성양형, 뭐 그런 식으로 구별이 되는데, 요것들이 이제 그 아마 그 앞에 우리가 소시호탕하고 배운 것들에 다 있으니까 거기 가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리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보니까 지금 이제 30분이 다 돼가는데 아마 아까도 30분에서 끊어지지 않았나 싶네요. 소청룡탕, 갈근가 반하탕. 소청룡탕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요즘 같은, 그죠? 엘러지 시즌에 이제 소청룡탕 많이 쓸 수 있겠죠. 사간마황탕.
그런 것들도 많이 쓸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갈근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비염, 그죠? 축농증 비염, 그러니까 비색에 많이 쓴다 그러죠. 그리고 갈근이 이제 사실 등 쪽에 있는 근육들, 그리고 이제 뒤쪽 목하고 그 이제 코까지 그 근육들을 전부 다 풀어주기 때문에 이제 그런 비색 같은 데 잘 듣고, 그리고 이제 반하까지 더해짐으로써 이제 그런 오심구토나 뭐 그런 것들이 더 있을 경우에 이제 치료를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이제 얘기고, 그래서 요 앞에서 배우신 부분들은 이제 그죠? 복습을 다시 한번 더 해주시고, 뒤에서 배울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고, 아, 요것들이 요런 요런 약들이 들어가니까 요런 일들을 하겠구나 라는 걸 한번 이제 유추를 해보시고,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저희가 이제 황련하고 인삼하고 들어간 약들에 대해서 이제 배울 때 그때 확실하게 이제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그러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내용은 뭐 그렇게 그냥 그죠? 많지도 않고 뭐 아주 중요한 그런 이제 처방이 나오지도 않았지만 일단 이제 반하제 그리고 이제 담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다음 시간이 상당히 중요해요. 다음 시간에 이제 많이 쓰는 그 황련제들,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그죠? 저기 반하사심탕 종류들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다음 시간에 이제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